수익 창출이죠. 구독과 좋아요를 꾸준히 늘려야죠. 결국엔 조회수를 올리는 게 관건입니다. 그래야 광고가 붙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시장을 해외로 넓혀야 할 것 같아요. 국내 시청자는 물론 해외 시청자들도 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영문 자막을 넣는 게 필요로 합니다. 그래서 다운캡이 있잖아. 한국의 재능 있는 유튜버들의 영상이 해외 시장으로 진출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다운캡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
다운캡은 영상 내 음성을 자동으로 인식해 자막 생성은 물론 편집할 수 있는 서비스로 유튜버들의 편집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. 이렇게 추출된 자막을 다운캡에서는 폰트와 글씨 크기, 그리고 색깔까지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어 보다 예쁜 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. 영어를 못해도 괜찮습니다. 다운캡의 자동 번역 시스템이 자동으로 만들어준 영문 자막으로 해외 시청자들이 한국 유튜버들의 영상을 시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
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의 자막도 다운캡을 통해 자동으로 생성, 번역, 편집된 영상입니다. 최근 해외에서 한국 유튜버들의 영상 시청률이 빠른 속도로 늘고 있습니다. 영문 자막을 첨부하는 것만으로도 영상의 조회수를 평균 25%까지 늘릴 수 있다고 하니 다운캡과 함께 유튜버 여러분의 영향력을 늘려보세요.